김태효라는 분 있죠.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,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은 들어봤지만 참 하필 광복절 다음날 KBS에 나와가지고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다. 마음이 없는 사람을 다그쳐서 억지로 사과를 받아낼 때 그것이 과연 진정한가, 이런 말을 해요. 한 국가의 대통령실 안보실 차장이라는 양반이 이런 발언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김태효라는 사람이 이게 어떤 사람이냐, 그래서 조금 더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서 몇 가지를 더 적어놨습니다. 2012년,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에서 이명박 정부로 넘어갈 때죠. 그때 댓글 공작 의혹 사건이 있었습니다. 정보사라든지 기무사라든지 군을 동원해가지고 군 댓글 부대를 동원한 의혹 사건인데, 그때 유죄를 결국은 받았습니다. 선고유예, 벌금 300에 선고유예를 받죠. 물론 댓글 공작에 직접 개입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건 무죄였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댓글 의혹 사건이 없다는 건 아닌데, 이게 김태효라는 사람이 직접 개입된 건 밝혀진 바가 없기 때문에 그건 무죄고, 단 기무사 문건을 무단으로 자기 집에 가지고 갔어요. 기무사 문건 무단 기밀 반출로 저때 일단 유죄를 받은 사람이었다. 그다음에 작년에 또 뉴스를 장식했죠. 작년에는 미국 정보기관이 한국 그 용산을 도청을 한 거잖아요. 그걸 할 때 비행기 타고 미국 나가면서 이 양반이 미국이 아기를 갖고 도청한 정황이 없다. 아니 무슨 도청을 하는데 아기가 있고 아기 아닌 게 있습니까? 도청 자체가 이미 거대한 외교적 결례죠. 그리고 그게 밝혀지는 경우 부정할 수밖에 없을 거고, 그러면 밝혀지면 부정할 수밖에 없고, 그러면 용산에서 거기에 대한 반응도 정해져 있는, 외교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있을 텐데, 그렇게 하지 않고 저렇게 이례적으로 미국은 아기가 없다고 믿는다 저런 발언을 해가지고 빈축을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연구 업적들을 보면 한미일의 협력, 안보 협력, 정보 협력 이런 것들을 쭉 강조를 해왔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뉴라이트라는 혐의를 꾸준히 받고 있었고요. 그리고 2012년 원래 이명박 정부 때 일을 했던 사람인데 지소미아 한일 정보교류협정이죠. 그거를 체결하려고 하다가 대중의 반발이 심해지니까 책임지고 잘렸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사람의 일생인데, 자, 이런 사람을 이제 이 김태효가 굳이 이 시점에서 8월 16일에 그런 말을 한 건 눈치가 없어서일까요? 소신이어서일까요? 아니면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? 황 작가님 어떻게 보세요?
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조금 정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예, 예.
저기 지소미아는 저 지금 김태효가 하려고 했던 거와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소미아는 우리나라가 일본뿐만 아니라 그 전 세계적으로 36개 국가와 네, 군사 네.
그렇죠. 네, 일본과의 지소미아입니다.
아니 그러니까 일본과의 지소미아는 원래 우리가
일본과의 지소미아.
안 하고 있었어요.
있었는데,
아니, 안 하고 있었어요. 제대로 안 하고 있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문재인 정부 때 파기되는 문제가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저 아마 김태효가 제기한 문제는 조금 유사시 자위대 지원, 이거는 한일 군사협정 정도 이렇게 조금 이제 그거는 뭐 나중에 확인하도록 하고요.
예.
네, 그러니까 이 말씀만 좀 드립니다.
아무튼
그러니까 지소미아가 그 고유명사가 아니고 보통명사라서 우리가 다른 나라들과도, 네네, 다른 나라, 그러니까 36개 국가, 숫자가 좀 줄었을지 모르지만 36개 국가와 우리가 맺고 있다.
정보 교류 협정이죠.
그 중에 일본도 하나의 파트너로 우리가 맺었었다. 그 문제가 문재인 정부에서 서로 논란이 됐던 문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김태효 이분이 안보실 1차장인데 지금까지 안보실장은 몇 번 갈렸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 때부터 청와대가 3실 체제로 운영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대통령 비서실, 그리고 안보실, 그리고 정책실. 근데 안보실이라는 막강한 이런 실내에서 안보실장은 지금 몇 번 갈렸는데 김태효 1차장은 그대로 있어요. 그러니까 실장은 바뀌지만 1차장, 가장 힘이 센 차장은 바뀌지 않은. 그래서 세간엔 그렇게 얘기합니다. 김태효가 실질적으로 실장보다 더 세다. 그리고 실장을 바꿀 수 있다.
사실상 김태효가 나이나 그런 것 때문에 김성한을 데려온 거지 본인이 사실상은 외교안보 실세 역할을 계속 해왔던 건 뭐 사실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닌가요?
그렇죠? 네. 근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안보실이란 곳 내에서도 견제와 균형이 필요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안보실에서 국가의 안보에 관련된 어떤 정책을 만들 때 지나친 친미, 친일 일변도로만 정책을 만든다면 그건 우리나라가 나중에 이제 돌아설 수 없는 그런 후회를 할 수 있는데, 이렇게 되다 보면 친미, 친일에서 벗어나 있는 국가들, 예를 들면 중국 아니면 기타 다른 국가들과는 척을 지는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이 김태효 실장의 차장에 대한 견제 장치가 없는, 근데 계속 이 사람이 안보실에서 터줏대감, 그리고 가장 센 발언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대통령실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체제에서는 이 사람의 생각에 의해서, 즉 뉴라이트적인 역사사관 그리고 정치적 인식에 의해서 경도될 수 있다. 이 위험성을 지금 함유하고 있는, 내포하고 있는 곳이 대통령실이라고 봅니다.
그러니까 이미 이 여러 번 경고탄이 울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계속 민주당은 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심각하게 문제를 삼고 있지 않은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. 예. 이 문제를 더 할까요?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 김태효 관계에서.
별로 없습니다. 이 사람. 제가 <laughs> 이 사람 아버지 아세요?
김태효 아버지가 검찰
네, 김성회인가? 제가 기억하기에 그 인천지청장을 했던 사람이고,
탁친역하고 죽었다고 하는 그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관계된 담당 검사 아니었나요?
아마 제가 알기로는 부천서 성고문 사건 관련돼서 그때 이제 부천서가 인천 관할이지 않습니까?
부천선가요? 아무튼
그때 이제 인천지청장을 했는데 그때는 상당히 그 검찰 내에서 그 독재 정권 내에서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해야 된다, 그런 발언을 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아버지도 어쨌든 보수였습니다. 근데 아들은 아버지보다도 훨씬 더 많이 경도된, 네, 여기까지만 뭐.
아니 뭐 가족까지 갈 것도 없이 그냥 이 양반이 평소에 소신과 그 소신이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정 기조에 맞지 않으면 당연히 바꿔야 되고, 그러니까 본인이 소신을 바꾸든지 아니면 사람을 바꿔야죠. 근데 이제 그걸 해도 진지하게 했어야 됐는데 작년에도 이미 바꿀 기회가 한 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때도 안 바꿨고 아마 이번도 안 바꿀 것 같죠. 이런 걸로 보면 외교안보 무능한 윤석열 대통령은 전적으로 외교안보를 MB부터 쭉 이어져온 그자에게, 김태효에게 끌려가고 있는 거 아닌가. 외교안보 깜깜이죠. 사실은 청맹관이죠. 외교안보 무능한 윤석열 대통령이 김태효에게 일방적으로 끌려가는 상황이고, 그렇게 됐을 때 그 사람의 잘못된 역사관과 외교안보 기조 때문에 대한민국 외교안보가 오히려 위험에 지금 처해 있다. 뭐 이런 정도까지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말씀 하나만 좀 더 드릴까요? 그 지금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도 제가 알기로는 주미 특파원을 했거든요.
예, 예. 예. 예, 예.
그래서 지나치게 대통령실이 한쪽으로만 경도된 그런 시각을 가진 인물들로 다 구성돼 있다. 그래서 그 안에 내부의 견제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다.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예. 자, 이 정도까지 김태효 이야기를 하고요.